네, 오랜만이라고 또 까먹었다고. 아주 바람직한 신도구나. 와, 안녕 세상. 아, 제발 살려줘요. 열고.
생체 신호 위험한 상태입니다.
어차피
치료를 받으십시오.
있는 거 알고 있었거든.
아, 고든 형제군, 미안하네.
어허.
그래도 멀쩡하잖아. 자네 걱정거리 중에는 내 총알은 아무것도 아니지.
저기요? 아저씨? 아저씨? 그냥 가까이 만나지 좀. 아우, 진짜. 변태밖에 없어 여기는. 왜 보면 볼수록 변태밖에 없어. 저런 거 보면. 어떻게 가야 됐더라? 저게 맞는데? 하드크랩 죽었다고? 여기 가는 거 여기 여기 맞지 않아요? 아니었나? 맞잖아. 어허.
저를 외면하지 마십시오. 제가 고통을 호소하며 당신에게 원할 때 저에게
저걸 쏘라고 저거를. 아우, 답답한 아저씨. 어? 두 마리였어? 모르겠다. 저거 저거 쏘면은 아주 깔끔하게 연쇄 효과가 납니다. 참 좋죠. 이럴 때 나는 만족감을 느껴. 변태도 아닌데 씨, 왜 이런데 만족감을 느껴야 될까? 저기도 뭐 있어요? 이러면은 양쪽에서 터지는 소리가 납니다. 참 좋죠. 소리만 쓰잘데기 없이 귀여워요 저거. 하드크랩들아 좀 죽어줘라. 으아! 으아! 결국엔 죽는구나. 떨어져 죽는구나 내가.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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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내가 튀겨지는 소리가 나는데? 됐고요. 아, 어떻게 했더라? 기억이 안 나네. 정립이라 하지 마요. 기분 나쁘게. <laughs> 장난이에요. 기분 나쁘게 뭐 있어? 여기도 뭐 있고요.
길이 어디였더라? 이게 하프라이프 투입니다. 이미 아실 분은 아시겠지만 하프라이프 투고요. 어디로 가야 되더라? 역시 이건 나름 명작이에요. 나름. 나름이 아니지. 대놓고 명작이에요. 이런, 이런 좋은 명작이 어디 있다고 세상에. 근데 어떻게 가야 되더라? 진짜로 어디가 길 떨어지고 나서 나 이제 어디로 가야 되지 이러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으흐. 하긴 그것도 맞는 말이다. 이걸 모른다는 게 말이 되나? 이거를 적절하게 잘 쌓다 보면은 갈 수 있다고 해요. 난 모르겠는데. 이거 어떻게 되던데? 저 위로, 저 위로 올라가 있던가? 제발. 아니, 아니라고 해줘. 나 까먹었단 말이다. 뭐 있었는데? 아, 진짜 어디 갔지? 여기서 떨어, 떨어져 본 적이 없어서 그런가? 왜 까먹었지? 아닌데? 길이 있는데? 여기 봐, 있잖아. 에이. 바보 같으니. 아야! 내가 이래서 이거 싫어요. 이래서 내가 개, 이게 싫어. 어우씨. 한번 올라가기 왜 이렇게 힘들어.
그들이 미쳤다고 해도 당신은 원활합니다. 당신이 나의 조력자이며 나의 힘이고.
어? 위험했다. 람다 추적기 다섯 개 남았다고? 됐고요. 이쪽이 길입니다. 올 때마다 헷갈려, 씨. 사실은 이거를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야 돼요. 정석은 저런 겁니다. 저런 걸 사용하라는 건데 혹시 모르니까 미리미리 사체를 처리해 두는 게 정신건강상 이로워요. 안 그랬다 나 무슨 일을 당하려고. 정신건강에 좋은 게 뭐지? 기분이 샷건. 그러고 보니 샷건 아직 없죠?
아, 잠깐만. 아, 이거 말고, 이거 말고. 이런 거보다는 여기서 긴 게 좋아. 어, 이런 거. 고전 명작이죠, 이런 게. 뭐야, 야야야. 얘들아, 얘들아. 아, 여기, 여기가 최곤데. 응? 이거를 옛날에 오프닝 이거 처음 나왔을 때 진짜 혁명적이었는데. 자고 있었다고요? 아이고. 자요, 자. 어차피 다 바람 걸릴 거 뻔히 안. 아, 아주, 아주 명작이라는 건 다들 아니까. 아, 여기다. 오랜만이다. 아, 진짜 싫어, 여기. 어딨어, 어딨어. 잠깐만. 옛날에 이거 처음 나왔을 때가 어땠냐면은 이거를, 예, 이걸, 이걸로 막는 것도 나왔었어. 그래서 그것 때문에 대박이었었는데 이걸로 막는 연출이 있었어요, 옛날에. 처음 나왔을 때. 근데 그런 연출이 다 사라졌어. 경고, 공격, 공격. 그래서 삼, 밸브, 밸브에게 삼이라는 숫자는 없습니다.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밸브에게 삼이라는 건 없어요. 걔, 걔 수, 숫자 이, 이 점 오는 있을걸? 이 점 오도 없나? 우리 모두 밸브에게 삼이라는 숫자를 알려줘야 될 아주 중요한 시기인데 그분들에게 가치 없잖아. 그런 거로는 되고. 어, 왜 안 돼? 모르겠다. 사실 그냥 무시하고 가도 돼요. 오, 오, 야야야. 아니야, 무시하고 가면 안 되는 것 같은데. 방금 뭐가 있었던 것 같은데?
여기 고든 형제!
어, 안녕, 아저씨.
더 가까이!
더 가까이. 알았어, 알았어. 이것 좀 잡고요.
지옥을 뒤집어 놨군.
음, 당연하지.
<laughs> 정말 마음에 드는 친구야.
이보다 크고 사보다 작은 바로 그 숫자.
여기 자네에게 더 적합한 총이 있네. 이걸 가져가게.
이걸 가져가게.
맞게.
아싸.
좋아, 그 총을 잘 간수하게. 충고 한마디 한다면 머리를 노려.
음흠. 머리를 올려.
씨, 보고 있어.
알았어. 아, 저 소리 진짜 싫어.
앨범에 쉴 곳은 없다네. 교회에서 만나도록 하세.
교회? 참고로 이렇게 가면 됩니다. 여기. 저 놀라운 아저씨들 진짜 싫어. 내가 이래서 싫어. 자, 됐고요. 어떻게 하더라, 이 다음에?
자네가 태어난 곳으로 돌아가게.
내가 태어난 곳이 어딘데? 여기구나. 참고로 이거, 아이고 말고도? 싫어. 이 방법 싫은데 이 방법밖에 없다. 안녕. 이 방법 싫은데 어쩔 수 없어요. 아니 그거 말고. 진짜 내가 이래서 이 방법 싫었는데. 다 주고요. 사실 이거 여기 말고 또 딴 길이 있긴 한데. 맞아. 씨, 어딜 도망가? 아 제발. 내가 이래서 아이고. 안녕 세상. 안녕 세상. 안녕 세상. 안녕 세상. 어? 잠깐만, 나 죽었다. 망했어요. 네, 죽을 것 같아요. 안녕 세상 진짜. 아우 씨. 그러니까요. 에이. 네, 이래서 여기, 여기 별로 무서워. 재밌긴 한데, 아 무서워? 답답해. 아, 그나마 다행인 게 이런 게 잘, 아주 잘 많이 있어서 그거 하나 줘. 와우. 아, 나 이거 싫어. 맞아, 이, 이 녀석도 있었어. 빨리빨리 가는 게 정신건강상 이로운데 어딨니? 어? 길이 어디였더라? 아, 여기다. 아, 나왔다.
이상이 발견되었습니다.
안녕 세상. 안녕 세상.
환자 죽음이 임박했습니다.
아이, 잠깐만.
생체 신호가 강화하고 있습니다. 경고, 생체 신호 위험한 상태입니다.
당연히 위험한 상태지. 아, 어떻게 어떻게 살아가긴 하는데 이걸 사, 이걸 살아간다고 해야 돼? 응? 총알 좋다. 난 그, 난 둘 다 싫어요. 따따블. 아야. 아, 놀래라. 여기 어떻게 가였더라? 하여튼 별의별 거 다 있어 여기. 아, 진짜 싫어. 빨리빨리 처리하고 그냥 지나가는 방법도 있긴 한데.
굳이 왜 난 쟤를 때렸을까? 그냥 적당히 지나가는 방법도 일이에요. 얘네들 빼고. 근데 쟤네들 싫어. 그래서 어딨더라? 길 또 까먹었어. 아유 진짜 하면 할수록 길을 더 까먹는 건 이유는 뭘까? 어디로 가야 되더라? 아, 여기 있었지. 참고로 이게 있습니다, 여기. 아! 잠깐, 잠깐이었죠? 잠깐이었지만 즐거운 세상이었다. 잠깐이었지만 안녕 세상! 또 뭐 있었는데? 뭐 있었는데? 잠깐만. 아씨, 진짜 까먹었다. 아, 있다. 아유. 이걸 열면은 저기 움직여요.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움직이면 됩니다. 잠깐만. 움직이면 되긴 하는데 잠깐만. 아우, 저 귀신 같은 녀석. 아, 좀비니까 귀신 같은 거 맞지? 빨리야 빨리. 가까이 와봐 이놈들아. 베이비 베이비. 어우, 위험했다 방금. 아! 조용히 해, 이놈. 어우 야.
경고, 혈중 독소가 감지되었습니다.
아, 게다가 두 방이라서 싫어.
경미한 열상이 발견되었습니다. 치료를 받으십시오.
아주 그냥 싫은 녀석은 다 나와요 여기. 총알도 얼마 없는데. 신음소리 나고 아주 난리 났죠. 그나마 다행인 건 길을 조금이나마 조금이나마 기억하고 있어서 다행인 것 같아. 이걸 기억이라고 해야 되는 건지 좀 애매모호하긴 하지 않냐? 이거를? 요, 기대한 건 이게 아니었는데, 기대한 건 이게 아니었는데, 이런. 이걸 기대라고 하면 안 되는데, 아우 진짜. 하유호환이라기엔 너무 센데 난? 난 조금 되게 마음에 들었었어. 처음 났을 때도.
음, 저거. 여기 휴양지가 있죠. 휴양지. 아, 잠깐만. 휴양지라기엔 너무, 너무 많다. 우리의 작은 희망. 됐고요.
그들을 소중히 여기소서.
아야. 그만해. 그만해! 팀킬이었어!